더 최악의 개소리에 해당하는 것이 있죠. 그게 바로 어딜 감히예요. 어딜 감히라는 말을 한다는 건 왜곡된 나르시시즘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런 나르시시즘은 실제로 나는 너보다 잘났고 그리고 본질이 다르게 태어났으니 어딜 감히라는 말이 계속 깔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어디 감히 그냥 케인아 영양제 먹어라? 이게 어디 감히 그냥 진우야 나도 한 입만 줘? 이게 어디 감히 그냥 진우진우? 이게 어디 감히 그냥 편하게 형은 무슨 편하게 형이야. 편하게 형은 어디 감히 그냥 어? 아니 어디 감히 어? 죽어. 어디 감히 그냥 너 어디서 지금 감히 그냥 고소는 저런 인간을 해버려야 되는데 그냥 어? 어디 감히 그냥 크크크크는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이게 어디 감히 뒤질라고 뭐야 이게 어디 감히 그냥 뒤질라고 저게 어? 이게 어디 감히 어? 뒤질라고 그냥 야 뒤질래? 이게 어디 감히 그냥 이게 어디 어? 어디 감히 야, 이런 건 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디 감히 무슨 어디 감히 장난을 치고 자빠지고 있어 그냥 어? 레벨 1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야 이 그지 같은 놈 저거 어디 감히 야수맨 어? 신의 손한테 어디 감히 280원 어? 어디 감히 그냥 양심 씨지 어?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시청자한테 뭔가를 요구하고 있어 그냥 어디 감히 96에서 그냥 <laughs> 가뎀사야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자빠지고 있네 그냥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이 케인님을 뭘로 어디 감히 케인님한테 뭐? 꼬랭이 같은 차 타고 내고 감히 어디 내 앞길을 막느냐. 다 내 거야 어? 어디 감히 그냥 어디 감히 돈 1,000원에 덕담 한마디야. <laughs> 이 어디 감히 새끼가 어디 감히 그냥.
전용기와 수행원 5명을.
어딜 감히 개소리를 만들어내기 정말 쉬운 말입니다.